한국정보과학진흥협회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창의융합형 체험학습은 미래인재 양성을 목표로 그동안 쌓아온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투입한 교육 프로젝트입니다. 창의융합형 체험학습은 학생이 주도적으로 탐구하고 참여하는 프로젝트형 체험학습으로 학생들은 사전에 체험학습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직접 체험 모듈을 구성하며 협력하고 소통하며 공감하는 체험학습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어 체험 단계에서는 연구중심 대학과 첨단기술 기업이 함께 손을 잡고 만든 모듈형 프로젝트 현장 체험에 직접 참여해 융합하고 연결하며 실천하는 체험학습을 만나보게 됩니다. 체험학습의 마무리 단계에서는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미래기술인 엔에프티를 이용해 공유와 나눔을 하도록 함으로써 지지하고 동행하는 체험학습을 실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창의융합형 체험학습은 학생들이 견학만 하는 체험학습에서 벗어나 주도적으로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체험학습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의 주제를 만들어갈 수 있는 체험 장소를 선별하고 전문적 퍼실리테이터를 투입하였으며 학생들의 발달 과정에 맞게 활동 프로그램을 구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울러 체험학습의 사전 단계에서부터 체험학습 이후 결과물을 공유하고 나눔하는 마지막 단계까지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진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성장은 물론 지역이 함께 참여하는 교육 공동체를 만드는 데도 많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국정보과학진흥협회는 이번 창의융합형 체험학습이 대학과 기업, 학교, 지역이 동반 성장의 교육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경기도형 체험학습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